근데 그 멘트 중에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일반화의 오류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중간에 보면 이제 저는 일주일 정도 사용을 했더니 기미가 사라졌다라는 단정적인 멘트를 했는데 그게 이제 저 셋업 때문에, 저 앰플 때문에 기미가 사라질 수도 있겠지만 다른 것 때문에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의 다른 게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뭐 단정적으로 이걸 썼으니 사라졌다라는 얘기는 다른 사람들에게 적응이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다.
네. 아, 네, 그렇죠. 네.
심의에 걸릴 수도 있는 멘트거든.
네.
그런 부분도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거.
네.
좀 더 저거를 이제 지금 보면은 홍조, 기미, 주근깨 뭐 얘기하면서 어차피 저걸 쓰는 게 피부와 관련된 얘기이고 피부 노화 방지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긁어주는 분 뭐라 그럴까, 이거를 썼을 때 노화 방지가 되고 그 노화 방지가 됐을 때 당신이 얼마나 더 예뻐질 수 있다, 젊어질 수 있다는 이런 것들.
음.
그냥 즉석 피티니까 어차피 성분은 모르잖아.
네.
성분도 모르고 정확한 기능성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 피부를 위해서 쓰는 거면은 결국은 여성들의 외모, 피부 미, 그 피부 미용에 관련된 내용일 텐데 그런 것들의 니즈를 좀 긁어주는 멘트들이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?
네. 네. 네.